어쩌다 당신과의 인연이 되어 서로 좋은 사랑을 하고 못다한 사랑 가슴에 안고 헤어져야 했던가요? 기억하지 말아요 슬픈 지난 일, 아무 말도 말아요. 그렇게 그렇게 세월이 가면 언젠가 잊혀지겠죠. 당신 사랑한 게 잘못한 거죠. 사랑한 게 잘못한 거죠. 내가 또 울먹이며 당신이 올까봐 아무 말도 말 못했죠. 시린 가슴에 혼자 여미고 돌아선 게 잘한 거죠. 사랑하다 헤어져 상처받은 남자가 어디 나뿐인가요? 그렇게 그렇게 세월이 가면 언젠가 지워지겠죠. 사랑도 잘못하면 병이 되는 병이 되고 말았네요. 병이 되고 말았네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어, 저희 올, 올해 마지막 공연이 바로 용인입니다. 여러분들과, 예, 여러분들과 함께 어, 올해 마지막 공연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하고, 어, 그리고 내일 제 생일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제 생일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더 손빈아의 삶에 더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갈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참. 네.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생일이라는 걸 이렇게 잘 챙겨보지를 않았었거든요. 네, 그래서 저는 뭐 생일이어도 크게 막 그런 감흥이 없었는데, 어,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 사랑을 많이 받고, 이제 관심을 많이 받으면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서 손빈아의 이렇게 생일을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이제 제가 열심히, 더 열심히 여러분들께 좋은 노래를 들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네. 손빈아 정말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늘 어, 저희 제 삶의 이유인 이제 빛별 분들이 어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제가 나중에 여러분들께 특별히 제가 선물 드릴 노래가 있거든요. 네. 그리고 다른 팬분들에게 좀 죄송합니다. 네, 살짝 이 자리를 빌려서 살짝만 네, 마음의 표현을 살짝만 해봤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저희 마지막인 만큼 여러분들 함께 재밌게 그리고 즐겁게 즐겨주실 거죠? 좋습니다. 이 다음 누가 나올지는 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저희 하나 둘 셋 하면 큰 소리로 한번 불러볼까요? 네. 하나 둘 셋! 여기 와주세요!